자, 이번에는 어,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를 이용해서 두 직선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자. 자, 먼저 얘를 하기 전에 우리가 어, 어떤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y equal mx 플러스 n이라는 직선이 있어. 자, 이렇게 있으면 우리가 이 기울기라고 하는 거는 바로 뭐냐면, 기울기라는 거는 바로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 바로 기울기지. 자, 그런데 우리 그림에서 보면 직선 위에 임의의 두 점을 이렇게 찍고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이게 직각이 되겠지, 당연히. 그러면 여기가 바로 x의 변화량이 될 거고 여기가 바로 y의 변화량이 될 거 아니야. 그래서 결국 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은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에서 이 직선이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한다면 바로 이 델타분의 델타 x분의 델타 y는 바로 탄젠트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결국 우리 탄젠트 세타는 바로 이 직선의 기울기 m과 어떻다? 똑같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 그래서 우리가 준비 작업이 바로 요 내용이야. 탄젠트 세타는 바로 기울기와 똑같다라는 내용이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이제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떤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볼게. 이렇게 보면 직선이 하나가 이렇게 있고, 요 직선을 자, 이렇게 또 하나 그리자. 요 직선을 우리는 y는 엠 원 엑스 플러스 엔 원이라고 놓고 요 직선을 y는 엠 투 엑스 플러스 엠 투라고 이렇게 놓자. 그리고 이 직선이 요 양의 방향과 이루는 x축과 양의 방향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알파라고 놓고 요 각을 베타라고 놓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바로 두 직선이 이루는 각, 요 예각, 요 세타를 구하는 거잖아. 맞지? 그럼 이 세타라는 각은 여기하고 맞꼭지각이니까 여기서 세타가 될 거고, 요 삼각형에서 이렇게 보면 이 알파, 베타, 세타의 관계가 어떻게 나오냐면, 봐, 요 삼각형에서 바로 요 두 각 베타하고 세타를 합하면 바로 여기는 외각 알파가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 자, 세타 플러스 어, 베타는 바로 알파라는 각이 나올 거고, 우리가 구하려는 세타라는 각은 바로 알파 마이너스 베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우리가 여기서 탄젠트 알파라는 거는 봐, 이 직선이 바로 요 x축과 이런 각이 알파라면 요 탄젠트 알파는 바로 기울기 엠 원하고, 엠 원하고 똑같다라고 얘기했었지. 그래서 얘가 바로 엠 원이 되는 거고, 마찬가지로 탄젠트 베타는 기울기 엠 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 자, 그래서 우리가 요식 세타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니까 여기다가 탄젠트를 씌우면 탄젠트 세타라는 거는 바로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라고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베타는 덧셈 정리에 의해서 일 플러스 탄젠트 알파 탄젠트 베타, 그 다음에 탄젠트 알파 마이너스 탄젠트 베타라는 걸 알 수가 있지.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얘가 항상 예각을 구하는 거니까 이 예각은 일사분면에서 항상 플러스가 될 테니까 여기다 뭘 씌워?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는 거야. 자, 왜 절대값을 씌우는지에 대해서 잠깐 보자.
자, 우리가 그림상 여기가 선생님이 지금 예각이라고 이렇게 그렸지만 이쪽이 둔각이 되고 여기가 예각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가 지금 이쪽이 예각이 된다면 우리가 구하려는 각은 세타가 아니라 바로 뭐야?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해야 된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쪽이 만약에 둔각이라면 우리는 예각을 구해야 되는 거고, 맞지? 만약에 여기 예각이라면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이쪽이 예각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를 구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런데 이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바로 마, 어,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지. 왜냐면 이분의 파이 곱하기니까 짝수니까 탄젠트는 그대로 탄젠트로 가고 얘가 이, 사분면에 있는 각이니까 바로 마이너스 부호가 붙는 거야. 자, 그런데 여기에다가 우리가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여기다 절대값을 씌워버리면 결국 크기가 똑같잖아. 지금 무슨 얘기냐면 봐. 우리가 탄젠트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지금 우리가 예각이니까 우리가 각의 크기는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의 크기는 바로 얼마야? 영 도에서 백팔, 어, 백팔십 도까지만 있는 거니까 요렇게 나오고, 여기가 이분의 파이, 여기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오겠지. 여기가 이분의 파이고 여기는 파이야. 자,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구하려는 각이 예각을 여기를 세타라고 놓는다면 결국은 요 크기하고 여기 크기하고 어때? 값이 똑같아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때? 똑같이 나올 테니까 부호만 반대가 되고 길이는 똑같을 거 아니야. 크기는 똑같을 거 아니야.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건 예각의 크기 때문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의 절대값을 씌운 거나 탄 요렇게 탄젠트 세타는 어때? 똑같다는 얘기야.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다가 뭘 씌운 거야? 절대값을 씌웠다라는 얘기야. 자, 이해되지? 그러면 그래서 결국 요 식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절대값 탄젠트 알파가 바로 엠 원이고 여기가 엠 투 분의 탄젠트 알파는 엠 원 마이너스 엠 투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런 공식이 이제 새롭게 하나 나왔지. 그래서 우리가 두 직선이 이루는 각이 예각의 크기를 세타라고 놓는다면 바로 이렇게 놓을 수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여기가 예각이든 여기가 예각이든 신경 쓸 필요 없이 탄 세타는 바로 이렇게 공식이 나온다라는 거지. 자, 간단한 문제 하나 풀어보자. 자, 두 직선 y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사 그리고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 이루는 예각의 크기를 구하라 라고 했지. 자, 그럼 그대로 써볼게. 탄젠 세타는 자, 탄젠 세타는 절대값 다음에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엠 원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엠 투니까 삼이 될 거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 나오겠지, 맞지? 이렇게. 그래서 절대값 씌우면 돼. 그래서 결국은 얘가 얼마 나오냐면 여기는 오분의 마이너스 오니까 일이 나오겠지? 그래서 탄 세타가 일이 되는 예각은 바로 세타는 몇 도가 된다? 사분의 파이가 된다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지?